김건희 여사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서 분량은 20여 쪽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의 1차 구속영장 청구서 150여 쪽, 2차 60여 쪽과 비교하면 상대적으로 적은 분량입니다. 김 여사가 관여한 증거가 있는 핵심 혐의만 추려 구속 가능성을 높이려는 전략을 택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영장에 담은 세 혐의는 물증이 다양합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은 김 여사 전화 녹음에서 조작을 인지하는 정황이 나왔습니다. 특검팀은 8억여 원을 김 여사의 범행 수익으로 보고 있습니다. 공천 개입 의혹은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가 명태균 씨와 김영선 전 의원 공천에 대해 이야기한 녹음 파일이 있습니다. 건진법사 통일교 청탁 사건에선 건진법사가 다이아몬드 목걸이를 여사에게 잘 전달했다, 큰 거라서 놀라셨다고 한 문자 메시지를 확보했습니다.
김건희 여사 명품 선물도 관여하셨나요?
김 여사가 2022년 나토 순방 때 착용한 6천만 원대 목걸이는 잃어버렸다고 했지만 인척 집에서 나타났는데 특검팀은 증거인멸 가능성으로 봅니다. 목걸이 출처도 지인에게 빌렸다, 모조품이다, 모친 선물이다 등 여러 차례 바뀌었습니다. 여기에 공범 관계인 윤 전 대통령이 조사도 체포도 거부하고 있어 김 여사마저 두문불출하면 수사에 지장을 받게 됩니다. 이에 특검팀은 김 여사가 병원에 입원하는 등 도주할 우려가 있다고 영장 청구서에 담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정경심 동양대 교수가 자녀 입시 비리 등의 혐의로 이미 구속돼 있는 점도 기각 결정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동안 법조계에서는 같은 사건으로 부부 모두를 구속하는 경우는 매우 드물었습니다. 법에 명문화된 건 아니지만 생업이나 사회 통념 등을 고려해 관례처럼 피해온 겁니다. 하지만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의 사례는 다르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우선 두 사람은 서로 다른 혐의로 구속영장이 청구됐습니다. 여기에 사안과 재질이 중대한 경우에는 부부가 동시에 구속된 적도 있습니다. 단군 이래 최대 금융사기범이라고 불린 장영자 이철희 부부, 뇌물을 수수한 임창열 전 경기지사 부부, 유병언 전 세모그룹 회장의 도피를 도운 부부가 대표적 사례입니다.
관련된 책임들이 너무 각자 큰 사항이라서 어느 한쪽 경중을 따져서 불구속, 구속을 결정하는 것은 상당히 좀 어렵지 않나. 결국에는 관행보다도 원칙적으로 판단을 하고.
전직 대통령과 그 배우자가 동시에 구속되는 일, 지금까지 우리 헌정사에선 한 번도 없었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가 첫 사례가 될 수 있는 상황. 김건희 여사에 대한 구속영장 심사는 오는 12일에 열립니다.